오니까 우리 평상시에는 막 얘기하잖아. 오면서 선생님 완전 막 짜증나는. 오늘은 일어나기 힘들지 않았어?
힘들어서.
학생이니까 아직
상훈이가 학교에 오자마자 가장 먼저 향하는 곳은 복지실. 여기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못 먹여주시니까 학교에서 대신 좀 먹여주시면 안 되겠냐고 해서 이제 지금 2년째 먹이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상훈이의 쌍둥이 형 상준이도 날마다 약을 먹어야 한다는데요. 상준이와 상훈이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이른 아침, 엄마는 네 식구의 아침 식사 준비로 분주합니다. 혹시라도 아이들 등교 시간에 늦을까 마음이 급한데요. 올해 11살이 된 쌍둥이 형제 상준이와 상훈이. 또래 남자 아이들이 있는 여느 집과는 달리 조용하다 못해 고요한 식사 시간입니다. 유난히 집이 조용했던 이유, 엄마 오키 씨와 아빠 송중 씨는 청각장애인 부부입니다. 상준이와 상훈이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부모님과 음성으로 대화를 나눈 적이 없는데요. 그렇다고 의사소통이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한 바퀴 더 먹게?
말은 안 통해도 자식을 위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여느 부모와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등굣길 엄마의 잔소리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소리가 들리지 않는 청각장애인들에게는 보청견이라고 불리는 안내견이 소중한 귀가 되어 생활을 돕는데요. 아이들이 없을 때 부부의 귀가 되어주는 도우미 견이자 이 집의 든든한 막내랍니다. 엄마 아빠 모두 청각장애인인 가정에서 소리를 듣고 말할 수 있는 쌍둥이는 부부와 세상을 이어주는 유일한 통로이기도 한데요. 남들과는 조금 다른 가정 환경, 부모와 대화를 하지 못하는 게 어린 상훈이 입장에서는 답답하거나 불편하지 않을까요?
안 불편해요. 수화로 하니까요.
근데 수화는 어떻게 해?
수화요? 교회 목사님 있거든요. 그 옆에서 예배 드릴 때 그 수화 하거든요. 그거 보고 배웠어요.
말을 못하는 엄마 아빠를 위해 혼자서 수어를 배웠다는 상훈이. 엄마는 그런 아들이 기특하고 대견합니다. 상훈이가 학교에 오자마자 가장 먼저 향하는 곳은 교실이 아니라 교육복지실입니다.
같이 먹습니다.
교육복지사 선생님이 지켜보는 가운데 매일 아침 약을 먹고 있다는 상훈이.
상훈이가 오늘 일찍 와서 약도 일찍 먹고 간식도 먹고 교실 일찍 들어가니 선생님 마음이 든든하고 기분 좋네.
말이에요.
오늘은 일어날 때 힘들지 않았어? 상훈이, 상준이가 그 ADHD 판정을 받아서 네, 그 과잉 행동장애 또한 그 주의력 결핍 이런 걸로 인해서 학교 친구들과의 대인관계 또 주변 상황에서 그 상황들 대처하는 능력들이 좀 이렇게 힘들었어요. 수화통역사 선생님과 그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선생님께서 저한테 요청을 했어요. 좀 부모님이 못 먹여주시니까 학교에서 대신 좀 먹여주시면 안 되겠냐고 해서 이제 지금 2년째 먹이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ADHD 증후군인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를 진단받은 상훈이와 상준이. 평소에 약을 먹지 않으면 행동이 과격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학교 생활이 어려울 정도라고 하는데요.
수업 집중하게 해준 다음에 그러고 뭐지 화 안 내게 도와주는 역이에요. 애가 먹는 척하면서 뭐지 김치냉장고 아래에다가 약을 버린 적 있어서 엄마가 그거 보고 학교에서 전화해가지고 여기서 먹으래요.
이제 겨우 11살. 다른 친구들처럼 부모에게 떼를 쓰거나 투정 한번 부릴 수 없었던 상준이와 상훈이는 그 답답함을 혼자 마음속으로 삭여왔는지도 모릅니다.
어머니, 아버님께서 청각장애인이시기 때문에 아이들과의 의사소통이 이제 쉽진 않아요. 지금은 아이들이 이제 수화를 많이 배워서 어머니하고 하고 있지만, 이게 학교에서 어머니가 그 학교에서 문자가 와서 가정통신문 같은 거 오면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늘 수화통역 선생님께 전화해서 이렇게 이렇게 좀 전해주세요라고 하면 그 중간다리 역할을 또 수화통역사 선생님하고 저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가고 나면 적막이 흐르는 집안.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동차 공업사에서 도장공으로 일했던 아빠는 사고로 어깨를 다치는 바람에 오랫동안 다니던 직장을 관둬야만 했습니다.
그 광주에서 일할 때 그 세제장 공업사에서 일을 했었대요. 네. 일을 도왔는데 일을 자신이 봐도 좀 경험이 많을 때 갑자기 어깨가 탈골이 됐나 봐요. 이렇게 네. 골절이 돼가지고 세 개, 이 세 개를 끊긴 게 세 개가 파열이 됐나 봐요.
청각장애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던 송중 씨. 늦은 나이에 자신과 같은 장애를 지닌 옥희 씨를 운명처럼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찾아온 쌍둥이 형제까지 네 식구가 됐습니다. 그날 오후, 오랜만에 외출에 나선 부부.
아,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가방 벗고 조금 도와주세요.
추석을 앞두고 농아인 쉼터에서 특별한 행사가 마련됐는데요. 홀로 명절을 보내는 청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 함께 나누는 자리입니다.
농아인들 이제 홀로 계시는 분들 명절에 조금 풍성하게 지내시라고 전을 좀 부치고 이제 잡채 같은 거 조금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점심 때 좀 나눔 행사도 갖고 선물도 좀 나누고 그러려고. 그러니까 추석에 좀 외롭지 않으려고 <laughs> 저희들이 좀 여성들이 좀 자원봉사하고 계십니다. <laughs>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자주 모일 수 없었던 터라 이렇게 서로 얼굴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진다는데요. 옥희 씨도 오랜만에 솜씨 발휘에 나섰습니다.
평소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답답했던 송중 씨도 이곳에선 모처럼 편안해 보입니다.
저희 농아인들한테 가장 급한 문제는 이게 직업의 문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일자리가 딱히 없고 이제 그것이 의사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구직을 하더라도 오래 못 이렇게 견디시는 성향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저희들한테는 좀 필요하다. 네.
수어를 통해 입모양으로 대화해야 하는 농아인들은 일상생활에서 의사소통이 잘 안 돼 답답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상호 교감과 다양한 정보가 필요한 자녀 양육에서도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엄마가 아이들한테 뭔가를 잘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핍 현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안타까운 집인 것 같아요. 다른 농아인들에 비해서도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님도 다치셔서 일을 못 하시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하고 있는 시간이 좀 아까도 물어보니까 아이들 학년이라든지 학교 공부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남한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좀 꾸준한 옆에서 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오랜만에 농아인들과 마음 놓고 수어로 대화를 하면서 표정이 한결 밝아진 오키 씨와 송중 씨. 평소에도 이렇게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언젠가는 아이들과도 완벽하게 대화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부부는 믿습니다. 아빠는 요즘 광주보다 고향인 화순에서 지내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3년 전 형이 세상을 떠나면서 고향집을 지키며 농사를 짓고 있다는데요.
형이 돌아가셨어.
그때 형 돌아가셔서 집을 관리하고 있어요.
형이 돌아가셔서 누가 관리한다고. 밭을 제가 관리하고 있고,
밭을 제가 관리하고 있고
그래서 밭을 갈아가지고 어,
밭을 갈아서 고추도 심고.
어깨를 다쳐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게 된 아빠는 농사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텃밭 수준이라 겨우 반찬거리나 자급자족하는 정도죠. 그래도 내 식구 생활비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최선을 다하는 아빠입니다.
뭐 하고 있어?
아빠의 이런 모습에 응원과 격려를 보내는 이들이 많다는데요.
아, 오랜만에 제가 화순에 와서 또 이정준이 또 만났는데, 또 화순의 황희 집에서 고추도 따고 또 이것도 하니까 진짜 또 고생도 많이 하는데, 그런데 어렵게 사는데 또 자기가 뭐 밭에서 일하는 것도 또 있지도 없는데 어떻게 사는지 잘 모르겠지만 또 안타까운 마음으로 열심히 사는 모습이 보기가 좋네요.
평생 일해온 직장을 잃고 가족들을 위해서 새로운 일을 찾던 시기, 아빠는 지인에게 사기를 당해 힘들게 모은 전 재산마저 잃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한동안 힘들었지만 아이들을 생각하며 다시 힘을 냈다는 아빠. 지금은 이 시골 텃밭과 수급비가 내 식구의 유일한 생계수단이라는데요. 여기 올 때마다 자신처럼 청각장애인이었던 형이 생각나 마음이 아프답니다.
제 황이 좋아하기 때문에 서로 소통하기 때문에 형이 보고 싶다고요. 많이 보고 싶다고요.
아이들이 자라서 성인이 되면 답답한 도시를 떠나서 오키 씨와 고향에 내려와 살고 싶다는 아빠. 그날까지는 아이들을 위해서 몸이 부서질 때까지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 하리라 오늘도 다짐하는 아빠입니다. 부부에게는 조용한 세상이 익숙하지만 늘 적막한 집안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을 생각하면 그저 미안한 마음뿐이라는데요.
형이랑 게임 같이 할 때도 있어요. 근데 형이랑 노는 거는 형이 자꾸 손톱을 박혀가지고.
ADHD 증상이 심한 첫째 상준이는 집에서도 폭력적인 성향이 자주 나타나 집안 곳곳 성한 곳이 없습니다.
주의력 결핍 장애나 이렇게 분노 장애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를 분출하면 이런 쪽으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부셔지는 상황이 있고, 또 벽지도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차분하고 얌전한 상준이. 하지만 한번 화가 나면 통제가 안 된다고 하는데요. 엄마 입장에선 의사소통이 안 되니 답답할 노릇. 아이들이 아픈 게 모두 자신의 잘못인 것 같아 엄마는 가슴이 아픕니다. 다행히 엄마 아빠를 대신해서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고 살뜰히 챙겨주는 고마운 이웃들도 있는데요.
엄마 아빠가 이제 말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와서 이렇게 한 번씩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책도 빌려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훈이, 상준이 책 다 읽었으면 갖다 주기. 알았지?
청각장애인인 부모님을 보면서 일찍 철이 들었지만 아직은 주위의 돌봄이 필요한 11살 상준이와 상훈이. 부부는 아이들만 건강하게 자라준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는데요.
그 어려운 거 있지만 한 잔 찾아가지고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제가 없으면 이 가정에 살 수가 없어요. 굉장히 애로사항 여러 가지 있는데 저도 남편도 도와주고 저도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쌍둥이 형제를 키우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청각장애인 부부. ADHD 증후군과 심한 아토피를 앓고 있는 상준이와 상훈이가 병원 치료를 받으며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사랑과 정성을 보내주세요. 대한적십자사가 여러분과 함께 내 식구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대한적십자사 광주 전남지사에서 광주에 거주하는 이산가족 어르신 댁을 방문했습니다.
함경북도 무산군, 무산군, 철산 무산. 그냥 막 눌렸네.
최영금 어르신은 함경북도 무산에서 가족들과 떨어져 홀로 피난와 현재 광주에 정착해 계신데요.
저런 백지장 하나 없었어도 내가 어떻게 강하게 살았는지.
그러니까.
이번 방문은 고령의 상봉 경험이 없는 이산가족을 대상으로 가족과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위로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당신이 복이야.
명절이면 항상 저희가 그 고향을 가거나 가족들을 만나잖아요. 근데 정말 지금 뭐 한 70여 년이 넘어서도 못 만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남과 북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산가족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광주에 우리 고령의 이산가족 있다고 해서 1호차 저희가 방문을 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에서는 남북 이산가족 교류를 대비해서 유전자 검사 사업, 영상 편지 제작, 옛날 사진 복원 작업 등 남북 이산가족의 인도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또 이산가족 상봉할 때 만나야 돼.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래야지요.
예, 예.
어르신께 안부를 묻고 이산의 아픔을 위로하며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말도 잊지 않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모두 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명절도 잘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8일 정부가 이산가족 문제 해결을 위한 남북회담 개최를 공식 제의한 가운데 이산가족 상봉을 신청했지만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끝내 눈을 감은 사람이 올해에만 2,500명을 넘었습니다.
그 이산가족 신청하신 분들 중에 생존하신 분들이 작년만 한 5만 명이었는데 오늘 통계를 보니까 한 4만 3천 명 정도. 그 중에서 한 3만 명 가까이가 80대 이상 고령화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관계가 빨리 좋아져서 정말 이분들이 그 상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그 직접 대면 상봉이 안 되더라도 저희가 화상 상봉장이 있거든요. 화상을 통해서라도 빨리 그 가족들끼리 만나서 이렇게 명절을 보냈으면 하거든요. <laughs> 예. 그게 바람입니다. 예.
2018년 이후 중단된 이산가족 상봉 행사. 단 한 번이라도 고향에 있는 가족들을 볼 수 있다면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어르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그날이 하루빨리 오길 손꼽아 기다립니다.
이건 당연한 권리인 거예요.
내 건강에. 내가 전문가가 되고.
내 삶을 스스로.
지켜나갈 권리.
내 건강은.
온전히 나의 것.
Own My Health 휴마시스.
왜 그런 아침 있잖아요. 나 오늘 좀 괜찮은데? 하는 그게 매일이 되는 거예요. 좋은 잠이 쌓이면.
보검 씨, 갈게요.
좋은 잠이 쌓인다. 에이스 침대.